안녕하세요. 강남바둑입니다. 자, 지금 백이 요렇게 끄는 장면인데요. 딱 봐도 흑은 세수, 백은 네수니까 이제 흑은 뭐라고 해야 될까? 깔끔하게, 깔끔하게 예, 흑돌을 버리는 이런 방법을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이 상황에서는 이제 흑이 예, 한 수를 늘리는 자충을 활용해서 한 수를 늘리는 이런 방법이 있는데요. 자, 정말 기가 막힌 맥점이 하나 숨어 있습니다. 지금 이 상황에서 흑이 그냥 요렇게 뭐 단수를 치는 거, 뭐 당연, 당연, 너무나 당연해 보이죠. 단수 치는 거는. 자, 그러면 이제 백이 따냅니다. 계속해서 흑은 여기를 이제 붙이고 요렇게 틀어 막는데요. 예, 이 장면에서 뭐 백이 뭐 이렇게 두면은 패가 나게 됩니다. 하지만 백은 요때 가만히 이렇게 붙이는 이런 수가 있죠. 계속해서 이제 단수 치면은 백이 단수를 치고요. 따내면 있고 요렇게 두면 단수 쳐서 흑돌들이 잡히게 됩니다. 자, 그리고 뭐 흑이 이런 식으로 두는 것도요. 마찬가지로 이제 백이 치중을 하게 되는데 이렇게 두는 거는 빈삼각으로 둬서 흑돌들이 잡히게 되죠. 자, 그래서 여기서 이제 흑이 수를 내려고 하면 뭐 한 가지밖에 없는데, 자, 그건 바로 이렇게 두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이제 백이 치중하면은 요렇게 흑이 젖히고요. 단수 치면 끊고 따내면 단수 치고 이으면 단수 쳐서 요 백돌들이 아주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잡히게 되는 거죠. 자, 그리고 요걸 뒀을 때 흑이 젖힐 때 백이 꼬부리면은 틀어막고 요거를 두면은 막아가지고 넘어가면 단수 치고 따내서 패가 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 형태가 예, 이렇게 두면 이제 패가 나는데 뭐 이 정도로 만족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지금은 흑에게 아주 멋진 이런 수단이 있습니다. 자, 그거는 바로 흑이 이렇게 일선으로, 일선으로 한 칸을 뛰는 수인데요. 예, 요 수가 이 형태의 핵심 포인트입니다. 계속해서 이제 백은 뭐 적의 급소는 나의 급소다 이렇게 둘 텐데요. 흑이, 흑은 이어둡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하나, 둘, 셋, 네 수, 흑은 네 수고 백도 네 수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백은 예, 아주 기대, 희망과 기대, 예, 부풀어서 요렇게 젖히는 수를 두는데, 자, 이때 가만히 흑은 뒤에서 붙입니다. 여기에서 흑이 정말 말도 안 되는 게 그냥 단수, 단수 쳐서 유가무가를 만들겠다 이거예요. 지금은 이 흑이 집이 있어도 바깥쪽에 이 백과 흑과 백 사이에 이제 공배가 있어야지 유가무가가 좀, 예, 성립을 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 이거는 이제 흑이 스스로 내 나의 수를 한 수 줄이는 이런 수입니다. 이렇게 두면 이제 흑이 잡히게 되고요. 자, 그러니까 이제 요렇게 백이 젖히는, 흑이 붙이는데 밀면은 맞고요. 따내면 단수, 이으면 이렇게 둬가지고 이 백돌들이 싹 잡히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흑이 요렇게 한 칸을 띄었을 때 백이 이게 아니라 그냥 요렇게 젖히는 이런 방법이 있는데, 이때 흑이 단수 치면 딱 걸려들어요. 단수 치고 있고 이렇게 둬가지고 요거 아까 똑같은 모양이 되죠. 자, 그래서 여기서는 그냥 흑이 뭐 이렇게 두는 게 있는데 그럼 백이 빠집니다. 빠지면은 요렇게 두고요. 이으면은 찝어가지고 요거는 이제 패가 나게 되죠. 그리고 흑이 이렇게 바깥쪽에서 붙여도 백이 단수 치면은요, 요거 두면은 예, 요 형태는 패가 나게 됩니다. 자, 그래서 백이 이렇게 젖힐 때 흑은 이 요걸 두지 말고요. 그냥 꽉 잇는 수가 좋은데요. 계속해서 흑 한 점을 활용해서 백돌을 자충으로 유도하는 이러한 수입니다. 계속해서 백이 밀면은요, 흑이 여기를 붙이고 또 요거 두면 틀어막는 거죠. 계속해서 따내면 단수 치고 이으면 단수 쳐서 마찬가지로 요 백돌들이 잡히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흑이 이렇게 한 칸을 뛰는 건데 요거 두면은 있고요. 아주 자연스럽게 요 백돌들이 잡히게 되고, 자, 백이 젖히면은 있고요. 요거 두어도 마찬가지로 요 백돌들이 꼼짝없이 꼼짝없이 잡히게 됩니다. 자, 지금 이 흑이 이 백돌을 어떻게 어떻게 잡으러 갈 거냐 이건데, 자, 여기에서 흑은 예, 급소, 예, 급소를 잘 찾아야 됩니다. 그냥 이런 식으로 뭐 틀어 막는 거는요, 백이 젖혀가지고 이거는 그냥 슬그머 슬슬 넘어가 버리죠. 자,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흑이 요렇게 뛰는 수, 이 뛰는 수를 이제 생각할 수 있는데, 그러면 이제 백이 차단을 합니다. 계속해서 흑이 밀면은 백이 끊어버리고요. 그 다음에 이제 흑은 요렇게 빠져서 이 백돌들, 백돌들을 잡으러 갔는데, 이때 백에게 아주 멋진 이런 응수가 있죠. 만약에 백이 이렇게 이제 붙여준다. 그러면 흑이 붙이고요. 요거는 단수 칠 때 그냥 젖혀버리면 이건 딱 걸려듭니다. 따내면 이렇게 둬가지고 양자충으로, 양자충으로 백돌들이 잡히게 되죠. 그리고 요거를 단수 쳐도요, 치고요. 따내면 젖혀서 마찬가지로 요 백돌들이 싹 잡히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흑이 한 칸 뛰고 백이 이거를 쓱 미는 건데, 자, 여기에서 자, 요때 백이 빈삼각, 예, 빈삼각으로 두는 수가 있죠. 음. 그래서 이제 계속해서 이제 흑이 붙이고 요렇게 둬서 아주 멋지게 멋지게 패가 납니다. 흑이 그냥 젖히는 거는, 예, 백이 붙여가지고 이건 백이 살게 되는데, 예, 이렇게 해서 패가 나게 되죠. 야, 이렇게 하면은 흑이 아주 대성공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계신데, 여기에서 흑이 수순만 잘 하-, 바꾸면은 백돌을 싹 잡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 수는 바로 요렇게 붙이는 수인데요. 계속해서 이거 두면은 이렇게 차단을 하고요. 요거 끊으면은 단수치고 따낼 때 젖혀가지고 이거는 아주 자연스럽게 아주 자연스럽게 백돌들이, 예, 백돌들이 잡히게 됩니다. 자, 그리고 흑이 붙였을 때 이제 백이 이으면은 요렇게 있고요. 이거 두면은 이렇게 두고, 예, 요걸로 오궁도화, 오궁도화 형태가 돼서, 예, 백이 잡히게 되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이쪽으로 붙이는 이러한 수도 있는데, 자, 계속해서 그러면 이제 흑이 단수 치고요. 넣을 때 이걸 잇고 요거 이으면 이어서 마찬가지로 요것도 백돌들이 싹 잡히게 됩니다. 그래서 이 상황에서 흑이 이거 여기를 두고 밀 때 붙이는 이 수순이 아주 중요한데요. 이 콤비네이션, 콤비네이션을 정확히, 정확히 기억해야 된다. 이것입니다. 자, 이 수상전인데, 자, 지금 백이 여기를 이렇게 붙인 이러한 장면입니다. 그래서 흑이, 예, 이 백돌을 잡기 위해서는 첫 번째 수가 아주 중요한데요. 여기서 그냥 무턱, 뭐 패감이 아주 많다 그러면은 무턱대고 그냥 이렇게 둬서 이 패를 이겨버리면 됩니다. 하지만 바둑이, 예, 이렇, 이러, 흑이 이렇게 부담을 가지고 패를 할 정도로 패감이 많지는 않죠. 자, 그래서 여기서 이게 둘 수 있는 게 몇 가지 있는데, 뭐 먼저 빠진 일선으로 빠지는 수가 뭔가 묘수 같아요. 자, 백이 이렇게 수를 줄이면 단수 치고 이을 때 이렇게 둬가지고 이거는 백돌 넉점이 깔끔하게, 예, 잡히게 되죠. 수순 중에 이제 흑 삼으로 이제 단수 치는 게 중요한데, 요거 두면은요, 백이 이렇게 둬가지고 이거는 패가 나게 됩니다.
자, 하지만 흑이 이렇게 빠지면 백은 이곳을 두는 게 아니라 바로 이렇게 붙이는 수가 있는데 이 백이로 붙이는 수 때문에 패가 나게 되죠. 자, 그래서 이 형태가 이제 첫 번째, 첫 번째 수가 중요한데 귀의 특수성을 활용하는 이런 한 수입니다. 그래서 흑은 바로 요렇게 입구자, 입구자로 두는 것이 중요하고요. 백이 늘면은 이렇게 젖혀가지고 단수 치면 있고 요거 두면 단수 쳐서 요 백돌들이 잡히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단수 치면 있고 요거 두면 단수 쳐서 백돌들이 잡히게 되죠. 자, 하지만 이제 흑이 입구자로 이렇게 뒀을 때 백이 느는 거 말고 예, 요쪽으로 꼬부리는 것도 있는데 그러면 흑이 젖혀가지고요. 늘면은 단수 쳐서 마찬가지로 요 백돌들이 잡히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흑은 예, 흑 일로 두는 수가 아주 멋진 수인데요. 예, 여러분들이 이런 수는 꼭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자, 흑이 지금 이제 단수를 치고 백이 예, 빠진 장면입니다. 여기서 계속해서 이제 흑이 뭐 이런 식으로 두면은 이제 백이 슬슬슬 나가게 되고요. 또 단수 치면 나가고 단수 치면 이어서 예, 이것도 다 연결이 되죠. 자, 그래서 여기서 이제 흑의 첫 번째 수가 아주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 흑은 한 칸을 뛰는 수가 중요합니다. 계속해서 이제 백이 단수를 치면은 흑이 끊고요. 따내면은 단수 치고 이으면 단수 치고 나오면 막아서 마찬가지로 이제 백돌들이 잡히게 되고요. 또 이걸 씌웠을 때 이렇게 나오면은 요 씌우고 단수 치면 단수 치고 따내면 단수 쳐서 요 백돌들이 이 백돌들이 전부 잡히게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도 아주 멋진 문제들, 멋진 문제를 다 풀어봤는데요. 여러분들은 어떠십니까? 재밌게 잘 보셨습니까? 재밌게 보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